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네, 오랜만에 또 먹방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네네치킨에서요, 신메뉴 두 종이 출시가 됐대요. 크리미언 치킨, 핫블링 치킨 두 종. 네, 크리미언 치킨은 기존의 양파치킨과 비슷한 종류인데 네네에서 또 새롭게 출시를 했고, 핫블링은 또 가장 매운 고추들만 모아서 데블데블하게, 데빌적으로 아주 악마의 매운맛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 두 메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바로 리뷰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I tried carrying the weight of the world.
일단 첫 번째로요, 핫데블 치킨부터 볼게요. 요런 느낌 대충. 안에 보니까 고추가 좀 들어있네요. 자, 두 번째는 이거는 여러분들 기존 후라이드예요. 거기에 이제 크리미 치킨이라고 여기 양파가 여기다 불에, 근데 여기 좀 특이한 게 크리미 소스가 있어. 이렇게 두 개를 주셨는데, 저는 여러분들 이 양파에다가 크리미 소스를 분 다음에 조물조물, 곁들인 다음에 치킨하고 같이 얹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요구르트 냄새가 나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붓죠. 네, 요구르트 냄새가 나. 요거트 냄새. 그래서 조물조물. 아우 차가워. 아우 차가워. 오, 이거 무슨 소스가 무슨 왜 이렇게 차갑냐. 자, 완성. 이렇게. 어우, 때깔 봐. 와, 빛깔 보소. 아! 오! 오! 와! 야, 입에 넣자마자 매운데? 와. 일단은 치킨 뭐 찬스 좀 쓸게요. 예. 다시 한번. 상당히 좀 매운맛이네요. 이게 홍초고추하고 청양고추하고 무슨 고추 뭐 한 네다섯 가지 들어갔다고 했거든요. 예. 재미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와, 맵네요. 혀 닿는 순간요, 그 매운 화력이 진짜 확 나는데? 자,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우리 특징이 있다면 이게 고추가 썰어 있어요. 홍고추도 있고 청양고추도 있고요, 초록색 고추도 있고, 가장 확연하게 보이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예. 이게 날개인데, 맛깔난다. 다른 매운 치킨보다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니글거리는 맛이 좀 덜하네요. 고추가 많이 들어가서. 이런 느낌, 뭐라, 칼칼한 느낌?
치밥하고 먹기에 좋은 것 같아. 이게 치밥하고 먹기에 좋은 느낌이야. 개인적으로 핫쇼킹보다 이게 매운 것 같아요. 네. 그 핫쇼킹보다는 여러 가지 고추가 느끼한 맛을 많이 잡아주는 것 같아. 느끼한 맛도 없지만, 굳이 표현하자면. 먹다 보니까 내성이 생기네요, 매운 거가. 맛있게 매운데? 여기에 원물타임. 오우, 날이 맛깔나게 생겼다. 앵글 잘 잡았다, 진짜. 이거 한번 딱 쓴 다음에 밥 먹어야 돼, 공깃밥. 햇반이나. 밥 땡겨, 밥 땡겨. 이렇게. 와, 근데 맵네요, 진짜. 매콤하다. 오늘은 친구들 여러분들, 가오동의 네네치킨 사장님이요, 두 마리를 공짜로 주셨어요. 네, 우리 네네치킨 가오점 사장님 잘 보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나중에 소주 한잔 해요, 가오동에서. 여기 홈플러스 앞에서 제가 쏠게요. 네, 제가 치킨값 이상으로 제가 10만원에 나오든 100만원에 나오든 쏠 테니까, 예, 진짜로 고맙습니다. 참 맛있게 먹을게요. 그래서 콜라도 오늘은 큰 거를 주셨어요. 내가 원래 계산하려고 했는데 카드를 꺼냈는데 계산했다고 했더라고, 알바생이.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그냥 멋지다고 하네. 고마워. 자, 콜라 따라 놓고 갈게요. 어우, 소리 보소. 어우, 청량감 있다. 그냥 청량감 있어, 그냥. 오, 불불 끓어, 그냥. 내 속처럼 지금 매워가지고. 어우. 자, 친구들 오랜만에 간만에 한 잔이요? 짠, 친구들. 아까 여기다 제가 이제 양념을, 소스를 제가 부어놨죠. 요거를 이제 여기다 곁들여서, 이 다리인데 이게 후라이드 같아요. 일반 네네치킨에 후라이드 여기다 곁들여서 이렇게 해서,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예, 먹을게요.
맛있는데? 개인적으로 어니언 치킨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많이 먹어봤는데 요거트가 좀 반감을 살 수 있는 맛이 있어. 좀 강하면은. 근데 요거트는 그렇게 강한 맛은 아니야. 약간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치즈치킨 느낌 나요. 예, 보통 여러분들이 그 스노잉 치즈 말고 치즈 그냥 소스를 찍어 먹는 느낌 있잖아요. 거기에 그냥 양파를 가미해서 좀 아삭거리는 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요거트 맛이 많이 안 강하다. 자, 계속해서 저는 또 번거롭지만은 이렇게 해서 또 먹어보고, 원래는 여기다 벗어 먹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캠이 안 좋아서 보면 아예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이렇게 먹을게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맛있다. 이 소스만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먹긴 먹는다. 이렇게. 아니, 아직 양파 다 많어. 양파 없어졌다고 하는데 아직 많아요. 자, 여기다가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살인 것 같아요. 살 부분. 뻑살 부분을 양파하고 이렇게 얹어서. 지금 매운 거 먹다가요, 이거 먹으니까 되게 정화가 되네. 궁합이 왔네. 참고로 반반도 된대요. 오늘은 사장님이 이제 저를 위해서 두 마리를 보내주셨는데 이거 두 개가 반반이 되면은 상당히 궁합이 잘 맞을 듯. 매운 거 먹다 이거 먹다 이거 먹다 매운 거 먹고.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서 두 번째로. 요거트가 안 강해서 좋아. 근데 치즈 그냥 소스 뿌려 먹는 느낌인데? 네. 맛있다. 소스만 찍어서. 맛있어요. 엄청 빨간 거 한번 먹어볼게요. 속에서 끄집어내서. 덜덜덜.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아, 혀가 따가워, 따가워. 와, 매워. 완마. 참고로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안 따가울 수도 있어. 맵네요, 이거. 근데 맛있게 매워. 기존의 양념보다는 진짜 확실하게 고추가 많이 들어가서 한국인 입맛에 맞는 치킨이네. 그렇다고 해서 처갓집이나 페리카 느낌은 아니에요. 고추 느낌이 강한 양념치킨이야. 아, 근데 목덜미에 지금 땀나네요. 예. 여기다 양파를 올려서 먹으라고? 안 돼. 그럼 망해, 친구들아. 요거는 고추가 생명인 거야. 원래 고추는 소중하잖아. 그지, 친구들? 요거는 친구들 다시 한번 보여주면은, 이렇게 여기 고추가 있어. 홍고추하고, 이게 안 보이는데, 고추 고명을 내가 여기다 얹어줄게. 이 초록고추하고가, 원래 고추는 소중한 거야, 친구들아. 이 맛의 포인트는 고추야, 고추. 고추는 소중하지. 맛깔나 그냥 입에 들어갈 때 맛깔나게 그냥 막 쏴 느낌이 있네. 고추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아, 땀나요, 땀나. 매워가지고, 야, 지금 후라이드도. 딱딱 반반씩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 분들은. 개인적으로 핫쇼킹보다 이게 매워요. 핫쇼킹보다 이게 매운 것 같아요. 근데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고추가 좀 커버를 해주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 매워. 맵긴 매워요. 근데 나는 핫쇼킹인가 그거 먹으면 설사하더라고, 다음날에. 근데 이거는 또 모르겠다. 같은 네네라서, 이건 모르겠네요. 5개 고맙습니다. 와, 매워. 이 치킨을 제가 좀 마저 먹을게요. 요렇게. 현재까지는 둘 다 여러분들 먹을 만한 것 같아요. 광교동 꿀주먹이 5개 고마워요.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이따가는 여러분들 부먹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양파가 진짜 많이 없네요. 예, 양파 추가해야겠다 이거. 이렇게 해서 재떨이 드립 좀 하지 마라 먹는데 이거 여러분들 그릇이야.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아, 나 불편해 죽겠다. 그냥 붙자 씨부랄 그냥 모르겠다. 그냥 안 보이던 말던 씨부랄로 막. 아우 그냥 불편해 죽. 괜찮겠지? 이렇게 부어 먹자 그냥. 아유 나 귀찮아 죽겠다. 그냥 짜잘하게 하는 게 아까부터 그냥 얌시럽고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니여. 붓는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 별 차이 없. 또 어차피 다 또 얹어 먹어야 되네. 부어봤자 똑같은 상황. 그게 아니고 우리한테는 참 소스가 하나가 더 있네. 이 어니언 소스, 이 크리미 어니언이죠. 어니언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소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안 보이긴 하지만은 제가 편하게 먹을 수 있겠죠. 요거는 젓가락으로 먹을게요, 제가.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발라놨는데 이렇게 해서. 왜 내 소스 발음이 뭔가 이게 글적글적거리냐? 소스 막 이러고 있네, 애들. 귀여운 놈들. 맛있어. 예전에 BHC인가요? 요거트로 된 그 있잖아요. 예, 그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요, 저는. 요거트 소스로 나온 거. 전지현의 그 무슨 치킨인지 까먹었네. 뿌링클. 맞아, 뿌링클. 이 와중에 개 뻑뻑해 보여요 이렇게 하는데, 맞아. 뻑뻑해. 이 소스가 골고루 안 발라져가지고 찍어 먹어야겠다 이렇게. 인정. 뻑뻑해. 개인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먹는다, 고른다고 하면요, 저는 이거 고를 것 같아요. 이거. 아까도 어떤 분이 물어보셨는데 이게 훨씬 여러분들 더 입맛이 땡겨요. 더 많이 먹었고 제가 그래서 이 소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또 발라서 먹을게요.
맛있어도 나쁘지 않아. 양파치킨도. 크리미언 치킨? 아. 맛있다. 여러분들 이왕 만진 김에요. 좀 먹방 좀 할게요. 계속해서 이어서요. 먹고서 닦을게요. 와. 와, 근데 진짜 매워 보인다. 화면상으로도. 아, 이게 맛있어. 이게 맛깔나. 밥하고 먹고, 밥하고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맛있다. 이거 여러분들, 핫블링 치킨? 맞나요? 네. 제가 먹으면서도 헷갈리네요, 이거. 네네치킨의 신메뉴예요. 네. 네네치킨에 새로 나온 매운 치킨이에요. 전에 있던 핫데블 치킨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야. 아. 17,000원, 17,000원. 두 마리. 여러분들 제가 좀 빨리 먹는 스타일이긴 해요. 다른 사람들보다. 근데 오늘은 좀 느리게 먹는 건데. 이렇게. 참 이게 중간중간에 그 고추 맛이 너무 좋네. 근데 매운맛도 적응도 했고. 흔히 말하는 이제 뭐 자리를 잡은 거죠, 해서. 매워요. 매운데요. 저는 지금 이제 혀가 이제 무감각해졌어요. 조금씩. 누적이 됐지. 이렇게. 내가 봤을 때 핫쇼킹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 개인차는 있어, 친구들. 근데 나는 핫쇼킹도 많이 먹어봤는데, 핫쇼킹보다는 좀 약간 그 고추가 좀 이펙트한 것 같아. 들어가서. 더 맛있게 하는. 여기 또 홍고추하고 고추하고 뭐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치킨 신메뉴가 짜 거기서 거기에요. 솔직하게. 약간씩만 틀려놓은 거야. 오늘 메뉴는요, 저는 합격이에요.